도심 속 공원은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죠. 하지만 각종 범죄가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CCTV를 설치하고 있는데 광주 지역 공원 10곳 중 4곳에는 CCTV가 아직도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남궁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담배를 피우는 고등학생들에게 한 남성이 다가가 말을 겁니다. 이른바 담배 훈계가 이어졌고 고등학생이 먼저 어른을 손으로 밀칩니다. 급기야 주먹 다짐으로까지 이어진 이 사건은 지난 4일 광주 서구의 한 공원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나마 CCTV가 있었기에 전후 사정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공원에 CCTV가 설치돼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주시 전체 공원 10곳 중 4곳은 아직 CCTV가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또 CCTV가 설치돼 있다 하더라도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 사각지대가 존재해 결정적인 장면을 포착해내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에는 어린이 놀이터에서 다른 학부모가 초등학생을 때렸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범행이 CCTV가 비치지 않는 사각지대에서 벌어진 탓에 경찰이 수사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하고 그런 것을 이렇게 멀리 서가지고 뭐라 뭐라 대하는 것은 나타나도 그래서 직접적으로 가갖고 뭐 하고 뭐 하는 것은 안 보여.
광주시 공원의 CCTV 설치율은 서울을 포함한 8개 대도시 중 세종과 울산에 이어 세 번째로 낮습니다.
재난재용 안전, 시민 안전용 CCTV를 내년부터 4개년 동안 적극적으로 설치돼서 시민 안전에 상당히 뒷받침을 하고자 하는 계획입니다. 예.
지난 3년 동안 광주 지역의 공원 등 유원지에서 발생한 강력범죄는 폭력 170여 건을 포함해 300여 건에 이릅니다. MBC 뉴스 남궁욱입니다.